기적의 항균 도마가 왔다. 탄탄합니다. 깨지지 않는 강력, 강력, 강력 소재. 깔끔합니다. 국물이 물들지 않는 초깨끗 철정. 위생적입니다. 세균 번식 없이 속까지 제대로 항균. 초강력 싹, 초깔끔 싹, 초위생 싹. 항균 싹싹이 도마. 아십니까? 세균 변기 이백 배. 추악한 도마의 얼굴. 칼자국 속 우글우글 세균 폭탄. 으아! 세균이 내 입으로. 이제 걱정 말고 칼질하세요. 두툼한 통나무 위로 오중 구조의 과학. 특수 항균 소재를 통몰드. 칼집이 나도 침입한 세균조차 모조리 없애버리는 속까지 통항균. 이제 생선을 썰고 간편히 씻어 바로 채소를 썰어도 세균이 달라붙지 않는 기적의 항균 도마. 도마 양쪽 사이에 흐름 방지턱 설계. 국물이 새고 흐르지 않는 건 기본. 앞면도 쓰고 뒤집어 또 쓰고 양면 사용. 바닥에 닿지 않고 떠 있어서 양면 모두 위생관리 good!
곰팡내 나고 물도 배어서 지저분했는데 싹싹이 도마는 칼자국이 난 속까지 다 항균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
사이즈 애매한 중소형 도마 NO! 싹싹이 도마 초특대형은 다르다. 비교해보세요. 거대한 김장 배추도 거뜬! 큰 무도 뚝뚝 한 방에 써는 편리함. 로즈 클래식 디자인. 주방을 아름답게 요리 올려 멋지게 플레이팅까지. 품질 보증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소형 사이즈, 중형 사이즈, 대형 사이즈 모든 구성 백 퍼센트 양면 도마. 총 여섯 개의 도마를 가져가는 효과. 이 모두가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반값 할인 이만 구천구백 원에 딱 만 원만 더하시면 김장은 물론 대형 재료 손질에 유용한 초특대형까지 더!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다 가져가세요. 첫째, 기적의 초강력 항균 도마. 변기보다 도마에 세균이 더 많다. 씻어내도 칼자국 속 세균은 그대로라는 사실. 이제 안심하고 칼질하세요.
두툼한 통나무 위로 오중 구조의 화 특수 항균 소재를 통몰드. 칼집이 나도 침입한 세균조차 모조리 없애버리는 속까지 통항균. 닭 손질하고 바로 김밥 썰어도 세균이 배이지 않는 항균 도마. 보십시오. 실험 결과 세균 번식 없이 말끔하게 유지되는 싹싹이 도마. 양쪽 사이드에 흐름 방지턱 설계. 국물이 새고 흐르지 않는 건 기본. 앞면도 쓰고 뒤집어 또 쓰고 양면 사용. 바닥에 닿지 않고 떠 있어서 양면 모두 위생관리 good.
예전에는 잘 닦고 말렸는데도 냄새도 나고 지저분했는데 이건 향균 도마라서 생선도 다듬고 채소도 썰고 너무 좋아요.
둘째, 돌덩이처럼 튼튼한 항균 도마. 볼링공 떨어뜨려도 깨짐없는 탄탄함. 먹물을 뿌려봐도 스며들지 않는 깨끗함. 모서리 두툼한 라운드 처리를 한 번 더. 아무리 떨어뜨려도 부서짐 깨짐없고 탄탄해서 오래오래 처음처럼. 셋째, 도마계의 대왕 초특대형. 비교해 주십시오. 우유팩 사이즈 무려 여섯 배. 거대한 김장 배추도 거뜬. 큰 무도 뚝뚝 한 방에 써는 편리함. 대왕 사이즈. 초특대형 도마로 요리를 더 편리하게.
도마 사이즈가 애매하면 잘라서 덜어놓고 또 덜어놓고 하는데 싹싹이 도마는 엄청 커가지고 한 번에 칼질하니까 진짜 편해요.
오래된 나무 도마만 있는 시골 어머님께 선물용. 냄새 배고 국물 배는 도마는 버리고 항균 도마로 위생적으로. 용도별 도마, 비싸서 구비하지 못했던 분도 종류별로 합리적 가격에 로즈 클래식 디자인, 주방을 아름답게 요리 올려 멋지게 플레이팅까지. 품질 보증 백 퍼센트 국내 생산. 큰 무도 독도 한 방에 써는 편리함. 로즈 클래식 디자인, 주방을 아름답게 요리 올려 멋지게 플레이팅까지. 품질 보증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소형 사이즈, 중형 사이즈, 대형 사이즈 모든 구성 백 퍼센트 양면 도마. 총 여섯 개의 도마를 가져가는 효과. 이 모두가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반값 할인 이만 구천구백 원에 딱 만 원만 더하시면 김장은 물론 대형 재료 손질에 유용한 초특대형까지 더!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다 가져가세요.